자, 오늘 할 게임은 왼쪽의 마지막 문으로 들어가는 게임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게 게임 제목이야. 아무튼 가보도록 합시다. 왼쪽의 마지막 문으로 들어가면 된다고 하던데.
Hey, what's keeping you?
뭐야? 누구세요?
Are you a lost soul? I thought I told you. Follow the corridor round and take the last door on the left.
네, 왼쪽의 마지막 문으로 지금 들어가라고 저한테 시키고 있죠.
I'll wait here for minutes. Remember, last one on the left.
왼쪽의 마지막 문. 이렇게 열심히 길을 걷다 보면은, 이 도트인가 이거? 도트 그래픽이야. 저 사진도 막 걸려져 있고 자판기도 있고, 자판기가 도트이고, 왼쪽 마지막 문 여기지? 자, 이런 게임이에요. 오메. 왼쪽의 마지막 문. 이게 가면 갈수록 헷갈리나? 왼쪽 마지막 문이. <laughs> 뭐야, 이거 반복되잖아. 이거 뭐하는 게임이지? 저 잉어가 있고. 별 차이 없는데 이거. 다른 문으로 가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그림도 똑같은데 이상하다. 누구 있어? 그래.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다. 왼쪽의 마지막 문, 왼쪽. 뭐지? 안녕하쇼. 안녕하쇼. 어우. 어우. <laughs> 뭔가. 어이구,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이구. 이 누구 청소하셨나 보네, 여기. 청소했나봐. 이거 책상 위에 의자가 올려져 있어. 자, 왼쪽에 마지막 문. 다른 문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 일단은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저는 착한 어른이니까요.
귀여운 고양이가 있다, 여기. 고양이. 그림이 바뀌고 있는 건가, 지금? 그림은 똑같지? 어메, 무슨, 뭐예요? 어이구. 어이구, 씨. 이번엔 좀 제대로 돼 있네, 그래도. 안 돼, 안 돼, 안 돼. 난 착한 어른이야, 어른이. 착한 어른이니까 저런 데 가면은 괜히 다칠 것 같아. 의자가 있네. 이거 깜짝 놀래키는 건 없겠지. 안녕, 의자야. 강아지 그림. 뭐야. 오메. 왼쪽에 마지막 문. 이 진기 나가버렸는데, 여기 이 동네. 어우씨. 어우씨. 가자, 가자, 가자. 왼쪽 마지막 문. 문 열어, 빨리. 오, 뭔가 소름이 돋는데 아직까지 딱히 별다른 게, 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왼쪽 오른쪽이 바뀌어버렸어. 왼쪽에 마지막 문. 난 왼쪽 마지막 문을 가야 돼. 잠시 이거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이거 어떻게 어디야 이건? 나 평상시 가던 대로 가야 돼? <laughs> 잠시만, 잠시만. 이거 왼쪽 마지막 문이라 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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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게임 꺼진 거 아니에요, 지금? 게임 꺼진 거 아니에요? 보세요. 나 왼쪽 마지막 문으로 가야 된다고. 나 여기 왠지 페이크 같아, 페이크. 백방 페이크야. 문이 열리지 않네, 여기?
아씨.
Hey, what's keeping you? Are you a lost soul? I thought I told you. Follow the corridor round and take the last door on the left.
근데 저 못 알아듣겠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
We're all waiting for you to join us. Remember, last one on the left.
내가 잘못 온 건가? 끝난 거야? 어? 게임이 꺼져버렸어. 이게 엔딩인 건가? <laughs> 자, 이렇게 왼쪽 마지막 문이라는 독특한 게임이었죠. 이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laughs> 이게 뭐야? <laughs>